안녕하십니까, 조선싼타 이기동입니다. 자, 갑자기 오늘 또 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제 이 편이 되겠죠. 음. 참고로 이제 저는 아, 아직까지는 전문 편집 툴이 없어요. 어, 예전에 좀 쉐어웨어로 어떤 프로그램도 좀 써보고 그랬는데 요즘 좋은 거 많이 나오더라고요. 벌써 이십여 년 전인데, 어, 나올 때까지는 이런 식으로 그냥 다이렉트 <laughs> 하나 잘못되면 전부 다 지우는 거야. 예. 다이렉트로 그냥 이렇게 방송을 하고 편하게 이제 얘기하도록 할게요. 어, 그 중국이라는 나라 있잖아요. 음. 중국이라는 나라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은? 중국. 중국은 제가 처음 중국 사람을 만난 게 지난, 이걸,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중국은 어, 개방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저희하고. 어. 제가 지금 칠십이 년생인데 아마도 중공과, 그 당시 중공이었죠. 중공과의 어떤 그 외교적으로, 그다음에 이런 정상적인 국가관계로 어, 관계를 맺은 거는 어, 팔십 년대 후반, 구십 년대 초반이었을 거예요. 음. 아마 찾아보면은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뭐 그렇게 어, 길다면 길겠지만 구십 년 기준으로 해도 지금 한 삼십이 년 정도 되지만, 가까운 나라인데 체제가 다르다는 이유로 해서 전혀 그 사람들의 어떤 인적인 물적인 교류가 거의 없었다시피 하-, 보면 돼요. 그리고 과거에 제가 칠십구 년도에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을 때 중국은 그냥 중공이라고 하고, 어, 그리고 우리의 그, 어, 한국전쟁, 어, 한국전쟁 육이오에서 일어났을 때 거의, 어, 승리, 승기를 잡았을 때 어떤 중공의 개입으로 인해서 어떤 유엔군과 한국군이, 어, 다시 밀리기 시작했다. 어, 뭐 일사후퇴를 통하고 아주 우리에게 뼈아픈, 음, 아픔을 전해준 분단의 원흉, 뭐 이런 식으로 배웠어요.
그러던 차였는데, 어, 구십이 년도였을 거예요. 어, 천구백구십이 년도. 우리의 그 대통령은 김영삼, 김장, 어, 잘생기신 김영삼 대통령이셨고, 어, 언제야? 그러니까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오일 정도 되는 일본 도쿄, 후지, 나고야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여행을 십오 일 정도 당시에 갈 기회가 있었는데, 음, 물론 대학, 대학 때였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렸죠. 어, 오월 달인가 유월 달부터 준비를 했던 것 같은데, 이만저만해서 이제 내가, 어, 중국을, 아니, 아니, 일본을 좀 가려고 하는데, 어, 뭐 알고 계셔라. 어, 뭐 비용은 항공료가 이만큼이고, 했더니 단호하게 우리 저 박 여사님께서는, 우리 어머니께서는, 어, 네가 벌어서 가라. 끝. <laughs> 그리고 자기 하시던 일, 어, 하시고 그러셨어요. 아, 그래서 아버지한테도 얘기해도 아버지 뭐 또 아무 말씀 안 하시고, 뭐 그냥 흐뭇하게 보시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랬어요. 어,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생각을 했죠. 아, 가고는 싶은데 이거 뭐 비용은 없고 어떡하지? 엄마한테 이제 재차 말씀을 드렸는데, 엄마도, 어머니도 뭐 딱히 나빠하지는 않은데, 어, 얘가 다 컸구나, 어, 하는데 돈은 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머님은 어머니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었던 거예요. 본인이 잠실역에 그 두 개의 점포가 있었어요. 쉽게 얘기하면은 물론 노상 점포이긴 한데 그 당시 돈으로 하루에 백만 원을 벌었어요. 어, 나중에 한 사실이에요. 그것도 우리 돌아가신 외삼촌이 얘기해 주는데, 아주 나는 그냥 매일매일 그 돈 세는데 아주 지긋지긋했어요. 참고로 그 당시 공무원 월급이 삼십에서 오십만 원 사이였어요. 예, 초봉이. 뭐 옷은 잘 입고 다녔습니다. <laughs> 그렇게 여유는 있지 않았지만 어쨌든. 근데 이제 그런 와중에 아버지가 갑자기 이제 어느 날 그러시는 거야. 야, 기동아, 네가 이만저만해서 어, 여행을 간다고 하니까. 아, 근데 내가 지금도 기억, 기, 좀, 좀 이해가 안 되는데, 방학을 하고 나서 일본 나리타 들어가기 전에 기간이 얼마 없을 거 아니에요. 알바할 수 있는 기간도. 근데 그 기간만큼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거가 있었, 있었던 것 같아. 어, 아버지가 얘기를 하셔서, 그 제가 그때 서울 송파구 오금동, 어, 오십오 다시 팔 호, 어, 그 공원 안에 살았는데, 어, 대한민국은 당시에 이제 그 노태우 이후에 벌려놨던 그, 어, 주택 안정화, 그러니까 서민 안정화 대책으로 인한 대규모 그, 그 위성도시 개발 공사가 있었어요. 그 특별시를 기준으로 해서. 잘 아시는 동북쪽에 있는, 서북쪽에 있는 일산, 그 다음에 동남에 있는 뭐죠? 지금 판교 일대, 어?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어. 이제 대규모 공사가 다 사실은 당시에 노태우 때 계획을 잡아서 뭐 김영삼 때 한참 공사를 했었어요. 어마어마했죠. 그래서 송, 거기 공사하는 분이 이제 아파트였는데 아버님 지인이 뭐 형님인지 친구였는지 모르지만 어, 거여동이라는 데 사셨는데 저를 소개시켜 주면서 너 여기서 한 이십여일간 일해서 번 돈으로 항공료 네가 직접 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음. 그때 키세스라는 그 학생 여행사가 있었어요. 어. 국제 키세스인가 뭐 하여튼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새벽에 그때 네 시 반인가 다섯 시에 일어났어. 아우, 그때부터 일단 새벽 일어나는 운동은 내 몸에 채, 뭐 체득됐던 것 같아. 아침에 이제 눈 떠서 일어나면 그 오금공원, 지금도 오금공원, 송파오금공원 가시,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때 송파경찰서 짓기 전인가? 송파경찰서가 갓 지어졌나? 아무튼 그 공원 뒤쪽으로 이렇게, 그때 야산이었을 거야 아마. 어. 뒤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지고 폴짝 뛰어가지고 그 세단 조그만 차가 있었던 것 같아. 그 어른한테 인사하고 얼굴도 기억이 안 나네. 거기서 한, 한 두 시간 정도 갔던 것 같아. 한 시간 반, 두 시간. 어, 일산까지. 음. 아, 아까 그 말씀 못 들었던 판교는 아니, 판교는 이제 분당 있는데, 어, 거기였고. 아무튼 당시에 대규모 그 주택이 공급이 됐어요. 어. 노태우 대통령이 뭐, 뭐 치적이라고 해야 되나? 뭐 어떤 뭐 그런 의미의. 어. 근데 제가 그때 인상 깊었던 게, 어, 중국 사람이 돼서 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중국 사람이라고 해서 처음 접한 거는 사실 조선족이었어요. 음. 그 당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중국은 대만이나 홍콩 사람이었다고. 어. 어떤 체제에 대한 아주 심각한 경쟁 때문에 중국 사람이 어떤 그들의 생활이라든가 문화가 우리나라에 넘어오는 거는 진짜 넘사벽이었어. 어, 지금 생각하니까. 예. 거의 뭐 준 간첩이 넘어온 거나 마찬가지겠죠. 어. 그래서 많은 대만 사람들이나 어, 홍콩 영화들이 주로 이제 그런 꽝둥어나 이런 어들이 중국어라고 생각하면서 우린 들었던 거지. 어. 어렸을 테니까 뭐 그게 꽝둥어인지 무슨 뭐 저기 대북어인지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 모르죠. 음. 근데 이렇게 해서 일을 배우고 있는데 그거였어. 아파트를 짓게 되면 올라가면서 어, 복도식 아파트 같은 경우는 배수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옥상에서 밑으로 배수, 배수 파이프가 내려오잖아요. 어, 잘 보시면 알게 돼. 그 왜 아파트 복도식에 보면 각 그 호, 호수별로인가 이렇게 보면은 위아래로 그 한 팔십 파이나 백 파이 정도, 팔십 밀리미터나 백, 백 밀리미터 정도 되는 동그란 파이프가 위에서 아래로, 위층에서 아래로 밑으로 쭉 떨어져요. 음. 근데 거기에 쉽게 얘기하면은 얼라인, 음, 그 사람 뭐 이렇게 위아래 얼라인을 맞춰서 쭉 내려와야 될 거 아니에요. 틀어지면 파이프가 어떻게 돼서 이렇게 위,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각도가 shift 되면 어떻게 됐어? 덜그럭덜그럭 거리면서 아주 심각한 어떤 기구적인 문제가 생기겠죠. 어, 뭐 별거 아니더라고. 근데 그것도 기술이야. 그것도 기술이어가지고 함부로 뭐, 나, 그거 할 때 누가 옆에 오는 것도 별로 안 좋아했어. 내 사수가, 어르신이. 어. 그래서 위, 이 추 있죠, 추. 옛날에 지금도 있을 거야 아마. 아, 지금은 이, 레이저 인디케이터 그걸로 할 것 같은데, 레이저 요즘 인디케이터 잘 나오니까 위하고 아래 그 초점을 그 센터를 맞춰서 내려가야 되는데, 이 그 추 있어요. 실을 매달아 갖고 그 위에서 내려고 센터에 맞추면 그걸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내가 뭐 잡고 있든가 아니면 이런 그런 표시를 하는 거야. 위에서 또르르 내려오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 작업을 하고 있는데 나하고 그 뭐 대모도 뭐, 뭐 이렇게 대모도인가? 그 뭐 사수부사수가 보러 공사장 용어는 주로 일본어잖아요. 어. 근데 이제 두 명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와 오기 전에 한 분이 있었어. 어. 그분이 바로 중국 사람이야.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당시 이제 김영삼 대통령이 어, 취임하자마자 어떻게 보면 이제 민주화 대통령이라잖아요. 어, 군사 독재 시절에 전두환과 노태우가 어떤 가지고 있던 군사 독재 정부라고 하는, 자기는 뭔가 좀 여러 가지의 정치적인 모토도 칼라라든가 그런 게 좀 많이 틀렸어요. 실제로 하는 거는 다 똑같았는데, 음. 어, 대북 정책의 일환으로, 그것도 노태우 대통령이 아마 했던 것 같은데, 러시아나 뭐 이런, 그러니까 운신의 폭을 좀 넓, 동북아에서 한국이 처한 게 뭐 미국이나 일본 정도의 어떤 어, 이런 표현은 좀 그러면 당시 시다바리 역할이어갖고 운신의 폭이 좀 작았어요. 국제적인 위치에서도. 지금도 어떤 면에서는 미국 쪽에 많이 치우쳐가지고, 음, 그런 걸로 디스 하잖아요. 중국 애들이. 야, 너희들은 뭐 중국 음, 따까리냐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지금 뭐 많이 그, 그 당시 개념으로 많이 위상이 많이 바뀌었지만, 노태우 대통령은 상당히 국, 어, 북방 그 외교 확장에 열을 올리고, 지금까지도 그런 부분으로 해서 우리나라의 국방 그 에이디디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국방 기기들이, 기술들이 이렇게 몰래 몰래 많이 들어왔어요. 음. 어마어마하게. 지금도 기밀이 안 풀린 내용들도 있겠지만, 어, 그분의 역할은 상당히 컸다. 어, 그래서 그런 일련의 연장선상에서 김영삼 대통령도 중국에서 사람들이 이제 동포라고 하죠. 옌벤, 음, 연변, 동북에 있는 연변족, 연변에 있는 조선족들, 조선족들이 우리 그 우리 외할머니도 만주나 이런 데서 뭐 땅 준다고 해가지고 넘어가가지고, 음, 그쪽에서 뭐 간척도 하고 그랬는데, 그때 그래갖고 어, 일제시대에 해방돼서 넘어오신 분도 있지만 거기서 자리 잡고 살다가 어떤 북한이 정권을 수립하고 육이오가 일어나면서 본의 아니게 이제 중국이나 러시아 국적을 가지면서 그렇게 어, 자기 인생을 살고 마감한 분들이 꽤 많아요. 그들의 후손을 이제 챙기는 작업이지. 자, 팔십 년대 말 구십 년대는 우리나라가 이제 소득 만 불은 아니지만 뭐 오천 불에서 만 불을 뛰어넘는 뭐 상당히 도약하는 나라였어요. 실제로. 음, 그런 나라였는데 돈이 좀 벌리고 그러다 보니까 음, 삼성이 반도체로서 미-, 메모리 쪽에 상당히 뭐 돈도 좀 짭짤하게 벌기도 하고, 자동차, 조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제적으로 외교적인 역량을 키우자는 측면에서 자꾸 반복되지만 우리 저 동포도 한번 챙기자. 어, 아주 좋은 취지야, 지금 봐서도. 하지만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그때 우리가 그들한테 많은 상처를 줬어. 자, 지금부터 얘기하는 부분은 중국이라는 이미지는 우리가 이제 그때부터 갖기 시작한 거는 뭐냐면은 체제에 우리가, 이건 제 생각, 제 내피셜인데, 지난 육이오 이후에 그 이전에는 뭐 중국은 우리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수천 년간 이웃이었는데 그 육이오 이후에 뭐 강력한 체제의 대척점에 있는 어떤 그들이 갑자기 이제 넘어온다는 거야. 물론 뭐 동포들이긴 한데 한국말을 하기는 하는데 또 중요한 건 여기서 한국말이 서, 그 언어가 서울 표준어가 아니야. 아니면 뭐 저 경상도나 전라도 방언이어도 좀 웃겼을 것 같은데 놀랍게도 어, 이북 사투리를 하는 거예요. 이북 사투리. 자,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 거냐? 어떤 의미를 갖는 거냐? 당시에는 이북 사투리 하면은 전부 다 노인네였어. 전부 다. 굳이 좀 몇 분 하신다 그러면. 근데 뭔가 조금 공산당 그러면은 무서웠어. 상당히 우리는 교육을 단단하게 받았거든. 어, 심하면 막 김일성이 뿔 달린 것까지 생각하고, 북한 그러면 막 꿈에서도 막 북한 애들이 막 잡으러 하고 뭐 그런 경험 한 번씩 다 했어요. 우리 때는. 어, 말도 안 되는 교육이었지. 어, 근데 그렇게 해야지만이 된다고 어떤 뭐 박정희나 이런 분들이 어, 그렇게 교육을 시켰어. 일단 체제에서 이겨야 되니까. 베트남이 무너져 버렸잖아. 그런 식으로 해갖고 체제의 이 뭐 어떤 얄팍한 어떤 그런 이런 delicate한 또 교육들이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 뭐 결국은 결론적으로는 잘 된 거야. 어. 근데 왔더니 중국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조선족이기도 한데 차라리 중국어를 했으면은 이해가 되는데 놀랍게도 이북 사투리를 쓰다 보니까 이게 일반 그 대중들한테, 일반 사람들한테 느껴지는, 나도 학생이었지만 약간 웃긴 거야. 내가 이렇게 표현하는 거 웃긴 거는 어떻게 보면은 웃기다는 표현이 되게 귀여운 표현인데 다른 어른들한테는 이북이라는 사투리가 어, 체제의 어떤 거부감도 일어나고, 그리고 어이씨 못 사네, 어? 못 사는 애들이 돈 벌러 왔네, 뭐 이런 이런 거만한 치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우리 살면서 그런 애들도 상당히 많고, 우리 자신한테도 뭐 이렇게 떳떳하지 않잖아. 솔직히 없으면 일단 무시하잖아. 어. 그리고 당시에 중국 위안화는 뭐 형편없는 환율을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 돈 만 원이면 뭐 거기서 뭐 어마어마하게 뭐 거시기 한다는 얘기도 있었고. 봤는데 나이가 사십 대 후반이었어. 근데 되게 노쇠해 보였어요. 그때 느낌은. 어. 노쇠해 보였고, 뭐 나이가 사십 대면 뭐 그렇게 많은 나이는 아니잖아, 지금 생각하면. 근데 이상하게도 중국인인데 내 그 사수 있잖아. 이 사람한테 뭐 어마어마하게 개 무시를 하더라고. 개 무시를. 어. 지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바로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체제에 대한 그 깊숙이 그 교육받은 어떤 이런 어, 어, 어떤 표현, 거친 표현들, 그리고 어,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기심들, 어, 가진 자에 대한, 그리고 못 가진 자에 대한 이런 거부감들, 표현들을 이 사람들한테 막 표현하는 거야. 내가 그때 스무 살, 스무 살인데도 듣기에도 거북한 얘기들을 막 이 아저씨 너무 많이 하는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상당히, 상당히 괜찮은데, 음. 아니, 뭐 기술 배우는 건데 아저씨 말씀도 상당히 정갈하게 하고 그렇게 했어. 근데 나는 이제 너 피곤하니까 아저씨 시키는 대로 하고 그냥 해서 위아래서 뭐 삿포로라고 있어. 삿포로 갖다 날라주고 무거운 거 그거 해가지고 딱 걸치고 이런 작업들을 하고 했는데, 이렇게 치면은 뭐 이렇게 콘크리트 부어갖고 그 라운드 친 그 삿포로 그 파이프 들어가기 전에 그런 거 미리 형상 작업 해주고 그런 지그 쳐주고 해주는 거 했는데, 하, 어느 날인가 잠깐 이제 말씀을 나눌 기회가 되는데, 어디 학교 다니냐, 무슨 과 다니냐. 그때는 제가 이제 법대를 다녔는데, 에이치대 법대 다녔는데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어, 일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사는 것 같다, 보기 좋다, 뭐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그래서 내가 근데 이북 사투리가 상당히 좀 촌스럽지 않나요? 여러분이 느끼기엔 어때요? 난 상당히 촌스럽게 느껴졌어. 음. 뭐 다른 분은 어떻게, 다른 분도 뭐 이렇게 그다지 그 아까 그때 사회 분위기 그랬으니까 이북 사투리가.
근데 직업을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자기가 실은 이북에서, 이북이 아니라 연변에서 신문기자였대. <laughs> 어? 우리나라 조선일보, 동아일보 뭐 이런 거 있잖아. 물론 지역신문이긴 하지. 뭐 경남일보, 전북일보 정도 되겠지. 음. 뭐 환구신보 이런 건 아니겠지만, 뭐 베이징 뭐 이런 신문은 아니겠지만, 연변신문에서 신문기자 활동을 하고 있었대. 그래서 내가 속으로 와, 어쩐지 사람이 단어라든가 이런 게 좀 틀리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했는데 하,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이 옆에서 우리를 가르쳐주고 이런 하는 아저씨의 이런 행동들이 너무 야속한 거야. 어, 너무 막대하더라고. 뭘 씨한테 막대하는지. 자기는 돈 벌러 왔대. 그냥 쿨한 거야. 그 아저씨가 돈 벌러 왔고, 어, 그 기억도 나네. 혹시 연변 놀러 오면 자기한테 연락하라고. 그 검정색 펜으로 축축축 한, 한자 있잖아, 한자. 아우, 한자 생각하니까. 그거를 글로 써서 저한테 주는 거예요. 꼭 한번 오라고. 어, 그래서 자기가 저기 계획하던 배낭여행 잘 다녀오시라고. 음, 나한테. 물론 이제 저한테 이제 말을 놨죠. 음, 놨겠죠. 그래서 아, 고맙습니다. 그러고 한 이십 일하고 이제 일본 넘어갔던 기억이 나는데, 당시에 중국이라는 개념은 우리한테 어떤 느낌이었고, 그리고 현재 내가 쭉 그 이후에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고 중국 출장을 다니고 했을 때 곳곳에 흐르고 있는 그 회색인간, 조선족, 조선족들이 흔히 얘기하는 betray, 배신, 배반, 어? 멀찌감치 다가오는 이런 그 싸늘한, 싸늘한 미소들, 어? 그리고 도처에 곳곳에 흐르고 있는 한국에 대한 어떤, 어, 사기에 준하는 내용에 항상 중국 조선족들이 껴 있었었어요. 음. 이런 것에 여러, 뭐 단언하기는 어렵지만 입체적으로 봤을 때 거기에 기인하는 그런 요인을 발생시켜 기인하는 요소 중에 하나는 당시에 일어나는 이런 섬세한, 응? 사회적인 시스템에서 이루어지는 섬세한 그들의 어떤 사회적인 배려라든가 사회적인 인식이라든가, 어? 매스컴에서 다뤄지는 어떤 교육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일본 사람들이 지금 이제 환율 역전도 이제 조만간에 더욱더 벌어질 예정이겠지만, 역차별로 일본 사람들이 재일교포들이 놀러 온다고, 아, 저기 돈 벌러 온다고 했을 때 그렇게 할 것 같아요? 할 것 같아? 가만히 좀 생각해 보세요. 환율이 역전이 돼가지고, 어? 지디피가 역전이 되고 삶의 질이 역전이 되고, 어? 그랬을 때 젊은이들은 일자리가 없어지면 어디로 오겠어요? 대한민국이나 거꾸로 중국으로 온다고. 어. 근데 중국, 당시에 중국 그 조선족처럼 우리가 그 재일교포를 다룰 것 같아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시행착오라고 하기에는 우리 근, 어, 우리 현대사에서 많이 아쉬운 조선족의, 조선족과 대한민국과의, 대한민국 국민과의 애매모호한 상태의 어떤 교감입니다. 저는 해외 출장 가면서 많이 아쉬웠어요. 곧 이 부에서는 제가 출장을 나가서 중국 내에서 죽을 뻔한 얘기, 갇혀가지고, 음, 뭐 죽을 뻔하다기보다는 상당히 뭐 난망한 사태를 벌였던 얘기도 일련의 그런 얘기에서 나오는 것이지만, 아무튼 참 지금 생각해 보니까 많이 아쉽다. 어, 내가 할 수 있는 부분도 없었지만, 어, 왜 그럴까라고 많이 생각을 해보니 내 나름대로의 생각하는 바는 그렇습니다. 많이 아쉽다. 그리고 하, 자본주의 사회였지만 너무 그 어떤 자본의 우위를 가지고 어, 그들을 너무 무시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신문기자였는데 그, 그 저기 우리 저 그 어르신은 너무 그분을 어, 말을 너무 심하게 했어. 그게 이제 그분이 만약에 대륙으로 넘어갔을 때 한국에 대한 이미지는 어땠을까? 말로는 그랬겠죠. 자기가 그렇게 고생해서 돈을 벌어서 왔기 때문에 돈 벌, 벌게 해준 나라라고 하긴 하겠지만, 조심해야겠다는 생각과 어, 우리도 어느 수준에 올라가면 그들과 똑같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아, 안 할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참 퀘스천입니다. 어, 안타깝고. 자, 이분은 리엉마이 호텔과 베이징에 갔을 때 이 부, 삼 부 정도로 나눠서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처음에는 베이징, 삼 부에서는 칭다오. 어, 할 얘기가 많네요. 뭐 여자 얘기도 있고, 거기에 뭐 비즈니스 메이커들도 있었고, 또 인상 깊었던 중국인들도 있었고. 자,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조선산타였습니다.